동상이몽 이 분에서 흑백요리사 이모카세 김미령 셰프가 남편과 달콤살벌 대만 여행기 이 탄을 전한다. 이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 이 너는 내 운명에서는 이모카세 김미령 셰프 부부의 위기의 대만 여행기 이 탄이 공개된다. 이날 동상이몽 이 분에는 이혼 숙려 캠프에서 촌철살인 상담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박민철 변호사가 함께했다. 톱스타 이혼 전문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는 아홉 살 연하 아내와의 전략적인 결혼 생활을 공개했는데 이를 들은 이현이는 재수 없어요 라며 질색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이어 박민철 변호사는 한껏 진지한 모습으로 이모카세 부부를 분석하기에 나섰다. 그는 두 사람이 이혼 가능성이 있음을 밝히며 연 매출 이십억, 이모카세의 재산 분할 비율을 깜짝 공개했는데 금액을 들은 김미령 셰프는 충격에 휩싸여 말을 잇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덧붙여 이혼 귀책 사유의 주인공으로 착한 남편 이태호를 지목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과연 나올 때마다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짠내 이모부의 귀책 사유는 무엇일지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지난주 이모카세 김미령 셰프 부부는 생애 첫 해외여행이자 결혼 이십일 년 만에 부부 여행을 위해 대만으로 떠났다. 환상 가득했던 처음과는 달리 현장에 도착한 두 사람은 평소 모습 그대로 분노 이모와 답답 이모부의 모습을 보이며 보는 이들을 마음 졸이게 했다. 가까스로 이어나간 여행에서도 큰 소리가 멈출 새 없었다. 두 사람은 동양의 그랜드 캐년이라 불리는 화렌의 명소 타이루거 국립공원에 방문하며 처음으로 달달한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그 분위기도 잠시 남편 이태호의 만행이 시작되었다. 이모카세 김미령 셰프를 멘붕에 빠지게 한 대형 사고는 물론 적반하장 태도까지 보였다고 하는데 이에 김미령 셰프는 그만할 때가 온 것 같아 라며 남편 손절에 나섰다. 여행 중단 위기의 상황에 결국 두 사람은 한국에 있는 아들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했는데 이를 보고 있던 이십일 년 차 베테랑 박민철 변호사는 결국 수임 포기를 선언했다. 과연 혼돈의 대만에서 위기를 극복하고 즐거운 여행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한편 아슬아슬 이어나간 대만 여행에서 남편 이태호의 설레는 반격이 시작되었다. 평소 각방 사용은 물론 나란히 걷지도 않는 두 사람은 대만에서 한껏 가까워진 모습을 보였다.
특히 돌부처 남편의 저돌적인 스킨십이 눈길을 끌었다. 덥석 손을 잡는 것은 물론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은 이십일 년 만에 합방 후기까지 공개될 예정이다. 이를 본 일명 이모부 팬클럽 김구라는 남자답다. 세 보여 라며 환호를 금치 못했다.